자, 오늘은 우리가 인턴이라는 영화를 함께 찾아볼 텐데요. 인턴이라는 영화 주제는 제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것과 세대 공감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나눌 예정입니다. 네, 저의 이름은 최예인이고요. 유튜브도 지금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면서 익혔던 기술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기술들 중에서 <clears throat> 가장 도움이 되었던 기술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예를 들면은 요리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언젠가 배웠던 스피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언젠가 배웠던 언어일 수도 있습니다. 영어나 뭐 러시아어, 일본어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수리는 뭔가 물건을 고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총 4가지를 지금부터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20분이고요. 작성 마무리 시간은 24분, 딱 4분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일찍 끝나면은 마무리하고 바로 나눌 거예요. 어떤가요?
거꾸로 써서 잠들기 전 쓰라는 거 어느 거
아, 거꾸로 써도 괜찮아요. <laughs>
사람만큼 유연하고 균형 감각이 뛰어나다고 소문난 이족 보행 로봇 아틀라스가 있고, 네 발로 초속 최대 1.6m를 이동해서 30cm의 계단, 30도의 경사도 가뿐히 오를 수 있는 로봇개 스팟이 있는데.
이제 여기 넷플릭스라는 기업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넷플릭스라고 들어보셨어요? 넷플릭스 들어보셨습니까? 네, 넷플릭스라는 기업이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 중에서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기업이에요. 자, 이 기업은 전 세계 2억 900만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2억 900만 명이 이용하고 있고요. 83개국에서 지금 송출을 하고 있어요. 83개국. 그리고 미국에서는 시가총액 33위인데요. 자그마치 320조 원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굉장히 엄청나게 큰 회사죠. 그렇죠? 그리고 이 넷플릭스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막강한데요.
근데 83개국에 송출되고 다양한 콘텐츠가 쏟아지는데 정말 많은 콘텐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많은 영화와 드라마들. 근데 이 중에서 모든 나라에서 1위 한 드라마가 우리나라에 있어요. 이 83개국에서 전부 다 1등을 한 드라마가 있어요. 그게 아마 여러분 TV 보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보신 적 있나요, 이거? 여러분 어렸을 때 오징어 게임 해보셨어요? 저는 안 해봐가지고 저는 오징어 게임 안 해봤거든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이 드라마에 나오긴 하는데 오징어 게임이라고 해서 막 동그라미랑 세모랑 네모 그려서 뭐 하는 게임이 있대요. 근데 저는 안 해봐서 잘 모르는데 해보셨나요? 아, 땅 따먹기 하고 그 돌 가지고 이렇게 흙바닥에다가 그림 그려가지고 막 이렇게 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오징어 게임이라는 게 전 세계 83개국에서 1등을 한 기염을 토합니다. 사실 우리가 드라마를 제작한다라는 얘기는 보통 지상파나 이런 케이블이나 이런 방송사에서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방송사에서 드라마를 제작할 때는 뭐가 필요해요? 돈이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투자자를 받아요. 방송사 자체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의 입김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입김 들어가요. 방송사의 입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몇 부작을 해요, 보통? 드라마 하면은 보통? 16부작에서 한 20부작까지. 그죠? 굉장히 길게 해요. 그러면은 감독들 입장에서는 시나리오는 10부작밖에 없는데 16부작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억지로 늘려야 돼요. 그럼 재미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뒤에 가면 막 흐려지는 거죠. 그런데 이 넷플릭스는 돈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넷플릭스는 돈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은 이상하게 뭐든 잘하죠. 축구가 됐든 뭐가 됐든 다 잘하잖아요. 이상하잖아요. BTS도 이상하잖아요. 그렇게 우리나라 감독들 중에서도 잘하는 감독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럼 넷플릭스가 돈이 있어. 그럼 방송사 눈치 보지 말고 너네가 만들고 싶은 작품 마음껏 만들어봐 라고 해가지고 첫 번째로 만들었던 작품이 바로 미스터 션샤인이라는 작품이에요. 그게 이제 넷플릭스가 투자를 해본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대박이 난 거예요. 어라? 얘네 봐라. 굉장히 잘하네? 한 번 더 투자해볼까? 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그때 만들어진 게 사랑의 불시착 이라는 드라마입니다. 그러고 나서 또 막 투자를 했더니 더 많이 투자했더니 이제 킹덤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좀비가 막 나오는 사극 드라마인데요. 이것도 대박이 나요. 그러다가 이제 우리나라에 전폭적으로 이제 지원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수백억을 우리나라에 지원을 해줘서 지금 우리나라에 오징어 게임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올 드라마들이 어마어마합니다.